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이번에 업데이트로 아란칼의 베셀이 버프를 받았습니다. 등급은 레어 등급 그대로인데 전체 rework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새로운 능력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되어 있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신! 오호! 야, 이거는 약간 진짜 블리치 같은 외형으로 너 잘 꾸며놨다. 이거 에센스 좀 썼겠는데? 오케이, 기본 공격 한번 해봐요. 그 펜싱칼을 어떻게 싸우는지 보자.
6번 때립니다. 6번.
오오오오, 뭔가 틀리다 이거. 오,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첫 번째 스킬. 어이씨, 뭐야 이거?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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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뭐가 나온지는 모르겠지만은 뭐가 나오고 있고. 두 번째 스킬? 아, 이거는 그냥 공중으로 띄우기만 하고 상대가, 어? 뭐야, 쿨 타임 왜 이리 짧어?
소리 겁나 번.
이렇게 해서 올리고, 이렇게 두 방을 쓸 수가 있다. 아, 오케이 오케이. 세 번째 스킬. 오, 병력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맞으면은 약간 좀 틀리긴 하네, 화면이. 베셀이 스킬 이것만 봤을 때는 개사기가 됐다고 말하긴 좀 그런데요, 선생님? 일단은 2차 해방까지 봅시다. 오, 뭐야? 새로운 rework는, 야, 아란칼 안 갔다. 이거는 시커먼 노 색깔이. 오, 창도? 이렇게 막 가드 한번 해볼래요? 오! 가드 모션은 X로. 오, 죽인다, 이거. 기본 공격? 아, 내려 찍는 거. 오, 뭐야? 이거는 기본 공격에도 뭐가 많이 붙어 있구나. 그 다음에 어퍼컷은요? 아, 능력이 상당히 많이 붙어 있네, 이거. 대시 한번 봅시다. 오, 뭐야? 오, 뭐야? 오, 더 계속 해봐요.
시에 데미지가 있습니다.
대시에 데미지도 있구나. 뭐야? 어? 근데 R 스킬 한 방에 이렇게 뭐 이렇게 틀려지는데? 이거 사기 아닙니까, 이거? 오케이! 2차 해방 스킬 한번 써봅시다. 와, 야, 데미지 개세네. 나 한 방에 죽었다, 이거. 그러면 콤보까지 바로 봅시다. Let's go! 평타 치고, 올려서, 아, 두 번 치고, Peroxide에서 콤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면이 많은데 이게 콤보가 된다고? 어? 선생님, 이거 콤보 아닌 것
무서운데.
예?
같은데요?
이거 못 피합니다.
이건 피하지를 못하는 거예요? 해보십시오. 기영아 어디 있냐? 나 여기 있다. 아! 이건 그냥
위에 있었는데?
<laughs> 뭐라고요? <laughs> 여기 있는데요. 3, 2, 1, 고! 과연 이 자리에 봤을 때, 야!
변신하고요.
변신을 먼저 해야지 선생님요. 지 혼자 변신하고 쳐 때리고 있나 이거.
변신하고.
오케이, 오케이. 둘이서 이렇게 이제 변신을 하고, 과연 여기서 저거 대시랑 공격하는 게 너무 좋긴 한데, 과연 오아시스랑 이게 PVP에 굉장히 좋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이전에 봤던 오아시스가 PVP에 더 좋았거든요. 이거 올리고 또 평타 치고, 과연 우리 기영이가 오아시스를 이기고 1위 자리로 올라갈 수 있을지. 하지만은 저것도, 아이고 드디어 들어갔다. 베셀도 굉장히 좋다는 점이 레어 등급인데도 저렇게 레전드라 빼밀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지만은, 하지만 이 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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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? 기영이 벌써 변신이 풀려갖고 <laughs> 빨간 피로 싸우고 있었구나 이거. 아, 이 지속시간이 아직 너무 짧아서 이거를, 근데 엄청 바삭치게 잘, 아, 와, 근데 피를 이 정도까지 깎아갖고 그 안에 들어갔는데도 이 정도까지 비비는 거면은 나쁘진 않다. 지속시간만 조금만 더 길었으면은, 아, 좋았을 것 같긴 하네. <laughs> 이거 대가리 청소, 야, 이거 완전 농락인데 대가리 청소할까 말까, 대가리 청소. 자, 이렇게 베셀을 다 보았는데 확실히 rework가 된 게 좋아 보이긴 하네요. 앞으로의 업데이트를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는 다 비슷하긴 하지만 추후에 나오는 게 대시, 기본 공격 이런 기본적인 것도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업데이트로 어떤 다른 시스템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스킬 하나씩 rework가 된다고 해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I don't understand why you.